오늘 본문은 기도에 대한 두 가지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앞서 종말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곧바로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즉, 종말을 사는 성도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바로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유혹에 현혹되지 않고 또 우리의 일상에 매몰되지 않고 세상에서 외면당할지라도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 길을 끝까지 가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중요성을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스스로 기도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지치지만 모든 일상이 마치면 항상 산에 올라 기도하셨습니다. 또 아침 이른 새벽에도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한적한 곳에 가시어서 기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누누이 우리에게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 기도에 자신의 생명을 걸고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형태의 응답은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에 대한 깨달음을 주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때로는 나의 기도에 늦게, 때로는 다른 형태로 응답하시는 것은 그것이 나에게 가장 필요하다는 사실을 하나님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나도 깨닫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 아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두 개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비유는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에게 간청하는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이 재판장은 사람들이 보기에도 사람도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재판장이요, 스스로 생각할 때도 자신은 사람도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재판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계속되는 과부의 간청에 그는 그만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게 됩니다. 여기서 과부의 간청이다라고 표현하는 것을 보면 이 과부는 가진 것이 없었던 것 같아요. 또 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주변에 도와줄 사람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로지 이 과부가 의지할 수 있는 건 자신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그저 재판장을 찾아가서 내 원한을 풀어달라는 그런 몸부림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돈을 찔러주거나 아니면 권세를 통해서 뒷배를 이용하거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재판장을 찾아가서 내 원한을 풀어달라 요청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재판장은 그녀의 계속된 간청에 번거롭고 괴로워서 그 간청을 들어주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듣는 이들에게 이렇게 반문합니다. 하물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불의한 재판장도 과부의 간청에 그만 그 원한을 풀어주었건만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어 택하신 자기 백성 삼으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간청한다면 하나님은 결코 참지 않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불의한 재판장은 귀찮아서 응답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기꺼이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원한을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택하시어 자기 백성 삼으셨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 내 하나님 백성 되고 싶습니다 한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셨고 창세 전부터 내가 어머니의 태에 짓기 전에도 하나님은 나를 택하셔서 그래서 자기 백성 삼아 주셨어요. 그런 하나님께서 이제 와서는 나 너 몰라, 너의 기도 나 네가 알아서 해, 그렇게 외면하실까요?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불의하신 분도, 그렇게 마음을 쉽게 바꾸시는 분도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비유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부의 간청입니다. 과부의 간청은 들어줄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기도요, 체면과 염채를 따지지 않는 기도요, 자격과 가능성과 상관없는 기도요, 들어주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는 혼신의 기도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끈질기고 절박하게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후에 나오는 비유에서처럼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기도일 때가 참 많아요. 기도하지 않는 거 아닙니다. 기도하지요. 그런데 한번 절박하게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만 됩니다. 주님, 나 이거 들어주지 않으면 나 못 삽니다. 그렇게 절박하게 끈질기게 기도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들어주려면 들어주고, 뭐 하나님 아니면 내가 뭐 의지할 거 없나? 안 들어주면 말고, 이런 기도 형식적인 기도예요. 왜냐하면 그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유일한 해결책이 그분에게 있어요. 그 사람에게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다른 방법으로는 어떤 수단을 써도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오직 저 사람이 해야만 내 문제가 해결돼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사람 붙잡고 끝까지 늘어지겠죠. 과부가 그랬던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끈질기고 들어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는 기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열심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그분에 대한 나의 확신이 기도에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8절 마지막 하반절에 조금 혼란스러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이 없어도 된다는 말인지, 아니면 믿음을 갖기가 어렵다는 말인지, 이 말씀은 기도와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8절 넘어 9절에서도 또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그 사이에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말씀이 들어간 것은 종말의 유혹과 도전 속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 기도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것이. 왜요? 기도하지 않아도 될 만큼 편하고 풍요롭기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지요. 내 일상에 나한테 주어진 내가 해야 하는 일이 너무나도 많기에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기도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하는 것이 더 빠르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니 기도하지 않는 것이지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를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하기 위한 사단의 유혹과 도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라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어서 그래서 기도하지 않게 하고 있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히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 기도하지 않고는 결코 살 수 없는 것이, 기도하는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도 약하여질 수밖에 없어요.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 이어지는 두 번째 기도에 대한 비유는 기도를 형식적으로 하거나 자기 자랑의 수단으로 삼는 바리새인의 기도와 그리고 참된 기도인 세리의 기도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바리새인은 율법과 장로의 전통에 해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기도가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도 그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예수님의 말씀에서 보면 바리새인의 기도는 실상 기도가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바리새인은 지금 자기 자랑을 기도라는 형식을 통해서 행할 뿐이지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바리새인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오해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사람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잘 살아야, 의로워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기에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만이 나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오늘 본문에서 세리가 하는 기도처럼 진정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하는 것, 그 사실 앞에서 고개도 들지 못하고 눈물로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이 세리가 오히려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을 받고 그 기도가 응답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땠습니까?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진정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 하나님을 찾는 기도였습니까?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긍휼을 얻고자 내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이 죄인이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기도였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그런 기도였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기도 자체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나와 인격적인 만남을 맺고자 하시는 거예요. 이 자리에 나와서 내가 기도했다는 것으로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요, 또 그 하나님이 나의 친구요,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그리고 내 삶을 책임져 주심을 믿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로하는 바로 그런 기도. 성경에 대한 지식은 없지만, 그래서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도 알지 못하지만, 그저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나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기도해도 우리 하나님은 들으셔요. 오히려 우리의 기도가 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보다는 형식적인 기도이지 않았습니까? 남들이 보면 기도하지 않는 건 아닌데, 기도하는데, 그런데 정작 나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그 확신이 나에게 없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막 무엇인가를 많이 외쳤던 것 같은데 정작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은 들은 게 없는 것 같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진정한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아주 유창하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그 이름을 불렀음에도 그냥 이름만 부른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내 눈에서 눈물이 나고 그리고 내 심령에서는 막 요동치는 그 감격이 나에게 따라오는 것, 그것이 기도예요. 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부끄러운 죄인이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그런 나도 용납하시고 그리고 그런 나의 기도도 들으시는 것에 감격스러워서 그래서 그 하나님 이름만 불렀음에도 이미 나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은 것 같고 그리고 그 주님이 나를 품어주심을 깨닫게 되는 이것이 기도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단 한 번을 기도하더라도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우리는 누구인지 분명히 확신해야 돼요. 그저 고목나무에 빌듯이 정성만 들이면 포기하지 않고 오래 기도하기만 하면 그러면 들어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기 전에도 내가 무엇을 원하고 바라는지 알고 계십니다. 내 입에서 주님을 찾는 순간 하나님은 이미 주의 사자를 보내서 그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그 하나님 앞에 어떤 이런저런 기도에 이것을 따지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토로하는데 그냥 단순히 나 힘들어요, 나 죽겠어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그 하나님이 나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구원자이시라는 사실, 그리고 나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다는 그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 없이는 나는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해결책이 내 인생의 유일한 답이라는 사실, 여러분 그걸 확신하시고 오직 주님을 찾고 의지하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